홍수 위험에 있는 지역들, 미국에서 아주 흔한 자연재해 중 하나로 이야기가 나오죠. 또 얼마 전에 이제 플로리다, 또 가끔씩 이제 텍사스 이런 지역에서 홍수, 매스컴으로도 여러분들이 보실 텐데, 물론 강, 호수, 저수지 근처의 집들은 경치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. 하지만 이런 집들은 갑작스러운 홍수로 인해서 큰 피해를 볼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. 홍수는 보험으로 대비할 수 있지만 또 홍수 위험 지역의 집은 보험료가 굉장히 비쌉니다. 일부 보험사는 아예 보험을 제공하지 않기도 합니다. 이런 곳들은 보험료가 오르거나 아예 보험이 가입이 안 되는 경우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. 홍수로 인해서 물적 피해가 발생하면 복구 비용이 굉장히 클 수가 있고요. 또 가구, 전자기기, 집의 구조까지 모두 손상될 수 있다는 점, 그래서 정말 신중하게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. 홍수 위험이 있는 집을 피하려면 구매 전에 미국 연방재난관리청 FEMA에서 제공하는 홍수 위험 지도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. 주택 구매하실 때 에이전트 분들이 항상 이쪽 지역이 산불 위험, 홍수, 내추럴 해저드 관련해 가지고 다 리포트를 보실 거예요. 그것도 꼼꼼하게 보시면 좋고요.